네, 구글 Play Store에 어플 등록하는 과정을 설명드리겠습니다. 우선 구글 플레이 콘솔에 들어가셔서 개발자 계정을 만들어 주셔야 되는데요. 개인이기 때문에 개인 시작하기를 누르시고 관련돼서 내용을 적으시면 됩니다. 개발자 계정 이름과 담당자 이름, 그다음에 이메일 주소를 입력하시면 됩니다. 연락처 인증을 하셔야 되는데 우리나라가 플러스 82이고 전화번호를 입력하실 때 010에서 앞에 0을 하나 빼주셔야지 정상적으로 인증을 할 수가 있습니다. 앞에 10, 앞에 0을 뺀 번호를 입력해 주시고 인증을 해주시면 됩니다. 인증을 하시고 나서 앱을 몇 개를 하실 건지 중요하지 않은 부분이라서 그냥 본인 상황에 맞게 선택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약관에 동의를 해주시고요. 결제 부분은 이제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 개발자 계정을 만들고 나서 다시 플레이 콘솔로 이동을 하시면은 아까 생성했던 개발자 아이디가 생성이 되는데요. 앱 만들기를 선택을 하면 됩니다. 그 다음에 구글 플레이에 표시될 앱 이름을 등록을 해 주시고요. 기본 언어는 한국어나 영어 원하시는 걸로 선택하시면 됩니다. 밑에 항목들도 본인 개발 목적에 따라서 선택을 해주시면 되고요.
앱 만들기를 선택이 되면은 기본 설정을 해주셔야 되는데, 아래 앱 설정에 들어가셔가지고 첫 번째로 개인정보 처리 방침 설정을 들어가 주면 됩니다. 개인정보 처리 방침 URL은 기존에 제공하던 사이트가 있는데 거기서 서비스를 중단하여 정보 처리 방침 양식을 유튜브 더보기란에 파일을 공유하겠습니다. 이게 공유할 파일인데요. 파일을 다운로드 받으셔가지고 여기 내용에 개발자 이름과 회사 이름, 홈페이지 주소 등 본인 개인 정보에 맞게 수정을 해주신 다음에 사용을 하시면 됩니다. 개인정보는 예민한 정보가 아니라면은 이 양식으로만 사용을 하셔도 큰 이상은 없습니다. 수정이 완료가 됐으면은 구글에 구글 사이트라는 것을 입력을 하여 들어가신 다음에 빈 사이트를 선택을 하시고 제목을 개인정보 처리 방침이라고 입력을 하신 다음에 개인정보에 맞게 수정된 개인정보 처리 방침 내용을 복사하고 붙여넣기 해주시면 됩니다. 게시를 할 때 다른 사람들과 중복되지 않은 주소를 입력을 하시고 게시를 한 다음에 공유 주소를 복사를 해야 되는데요. 해당 공유 주소를 복사를 할 때 초안 제한됨은 안 하셔도 됩니다. 그다음에 밑에 사이트에 게시된 링크 복사 버튼을 클릭을 하시고 나오신 다음에 구글 플레이 콘솔에 개인정보 처리 방침 URL에다가 입력을 해주시면 됩니다.
다시 대시보드로 돌아가셔서 앱 액세스 권한을 들어가신 다음 액세스 제한 없이 앱의 모든 기능을 사용할 수 있음을 선택합니다. 콘텐츠 등급은 이메일 주소를 입력하시고 카테고리도 본인에 맞게 선택을 하시면 됩니다. 여기는 다 아니오로 체크를 해주시고요. 저장을 한 다음 다음을 눌러줍니다. 다시 저장을 누르시고 대시보드로 돌아갑니다. 다음은 타겟층인데 여기서는 만 18세 이상 어린이의 관심을 유도하지 않는다는 것을 체크를 하고 저장을 하시고 다시 대시보드로 돌아가셔서 다음 뉴스 앱을 선택합니다. 뉴스 앱인지 확인을 하고 아니오를 체크합니다. 다음은 이제 코로나 관련된 내용인데 해당 앱이 아니라면 맨 마지막 거를 체크하시고 저장을 하신 다음 다음으로 넘어가시면 됩니다. 데이터 보안은 다음을 누르시고 아니오를 선택하신 다음 정부 앱은 정부에서 개발을 했거나 대신 개발한 앱이라면은 얘를 눌러주시면 되는데 저희는 이제 개인 개발이기 때문에 아니오를 선택하시고요. 해당 어플이 금융 관련된 내용이 있다면 체크를 하는데 저희는 기능을 제공하지 않기 때문에 마지막 거를 선택하고 저장을 하겠습니다. 이제 앱 카테고리를 설정해 주는데 앱인지 게임인지 선택을 해주시고요. 저는 도구로 선택을 하겠습니다. 다음은 태그 관리인데 태그 관리는 이제 본인 어플에 맞게 태그를 설정을 해주시면 됩니다. 저희는 일단 와이파이랑 도구로 선택을 하겠습니다. 스토어 등록 정보 연락처 세부 정보는 이메일 주소만 입력을 해주시면 되는데요. 이메일 주소를 입력을 하시고 저장을 누르시면 됩니다.
됐으면은 다시 대시보드로 돌아가셔가지고 스토어 정목 마지막 항목을 클릭하셔서 앱 이름을 설정을 해주시고요. 간단한 설명과 자세한 설명을 입력해 주시면 됩니다. 그래픽 앱 아이콘을 입력을 해주셔야 되는데 아이콘을 입력을 해주셔야 되는데 저기 밑에 사양에 맞게끔 사이즈를 변경하셔가지고 넣어주셔야지 에러가 발생하지 않습니다. 그래픽 이미지는 어플을 주소를 통해서 공유를 할 때 노출되는 부분으로 규격에 맞게 넣어주시면 되고요. 휴대전화 스크린샷은 이제 개발한 어플을 이제 각 휴대폰에서 스크린샷한 사진을 넣으시면 됩니다. 이렇게 하시고 저장을 하신 다음에 다시 대시보드로 돌아가셔서 버전 생성 및 게시를 클릭하시고 국가 및 지역을 선택합니다. 그래서 모든 국가를 다 추가를 하시고 새 버전을 만들기를 누르신 다음에 서명키 선택 후 키를 생성합니다. 키 생성이 완료가 됐으면은 각자 개발한 어플에 앱 번들 파일을 칸에다가 넣어주시고요. 출시명과 패치 노트를 각 목적에 맞게 수정하시고 만약에 오류가 발생하면은 들어가셔서 이제 선언을 해주시면 됩니다. 확인이 됐으면은 다시 돌아가셔가지고 버전 미리 보기 및 확인을 클릭하신 다음 버전 수정을 클릭하시고 다음을 선택하신 다음 방금 해결한 오류가 없어진 것을 확인을 하고 저장을 누르시면 됩니다. 네, 확인이 됐으면은 게시 개요로 이동을 하시고 검토를 위해 변경사항 전송을 누르시면 됩니다. 대시보드로 돌아가셔서 업데이트 상태에 검토 중이 뜨면은 아무리 늦어도 일주일 안에는 표시가 됩니다. 다시 재업로드 할 때는 늦어도 이틀 안에는 다시 업데이트가 되고 어플을 다시 사용할 수 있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어플이 등록이 됐다면은 플레이스토어에서 해당 어플의 이름을 검색을 하고 저희 태그에 New 태그를 클릭하시면 등록된 어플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